와, 사람 엄청 많네.
어, 뭐야? 사람 오네.
줄 선 거 봐. 이치카꿍 잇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 통닭입니다. 수원 통닭거리에 있는 통닭집 두 군데를 제가 들러서 둘 다 가져왔습니다. 치킨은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두 곳을 다녀왔습니다. 아, 일단 구성품들을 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미통닭의 경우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젓가락, 겨자 소스가 따로 들어있고요. 치킨무 들어있습니다. 조그만 펩시캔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양념통닭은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고요. 후라이드 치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종이봉투에 들어있네요. 아, 그리고 소금도 들어있습니다. 용성통닭 구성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후라이드는 종이봉투에 들어있네요. 치킨무가 있고 젓가락, 여기도 콜라 조그만 거 펩시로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는 양념 소스랑 겨자 소스랑 두 개를 넣어줬어요. 소금도 두 개를 줬네요. 그 양념은 이렇게 상자 안에다가 넣어줬네요. 네, 구성품들은 다 봤으니까 세팅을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팅을 다 했습니다. 지금 접시를 두 개로 준비했는데요. 좌측에 있는 것이 진미통닭, 우측에 있는 것이 용성통닭입니다. 콜라도 지금 얼음을 띄워가지고 준비를 잘 해놨죠. 이렇게 나온 시기가 비슷해요. 사실 진미통닭은 처음에 먼저 갔었는데 여기가 삼십 분이 걸린다고 했었고 용성통닭은 한 시간이 걸린다고 했어요. 저희가 근처에 있는 다이소에 이제 잠깐 들려가지고 시간을 이제 보내고 삼십 분 뒤에 진미통닭을 먼저 갔어요. 삼십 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여기 용성통닭을 갔는데 용성통닭에서는 이미 나와 있는 거예요. 받고 이제 진미통닭을 다시 가니까 나온 상태라서 이제 치킨이 두 개가 이제 비슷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진미통닭 같은 경우에는 대기표를 하나 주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냥 기다리는 거고, 그리고 용성통닭의 경우에는 먼저 선결제를 하고 진동벨을 줍니다. 진동벨을 줘서 그게 울리면 찾아가면 되는 시스템이에요. 한 시간 걸린다 했고 삼십 분 걸린다 했는데 둘이 같이 나왔어요. 바삭바삭한 상태를 점검하는 거는 상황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각각의 치킨집에는 그 집, 아, 닭 모래집이, 닭 모래집이 있고요. 용성치킨의 특이한 점은 닭발이 들어있어요. 닭발이. 이렇게 닭발을 통째로 튀겨가지고 닭발이 들어있습니다. 준비도 다 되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입을 헹구고.
이쪽에 빨간 접시에 담겨있는 게 용성통닭, 파란 접시는 진미통닭입니다. 후라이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젓가락은 내려놓고 일단 소금에 찍어서 음, 음. 카메라 세팅한다고 시간이 좀 지체가 됐는데, 음, 그런데도 아직 바삭바삭해요. 음, 염지를 해서 그런지 일단 치킨 자체가 짭짤해서 안 찍어도 일단 짭짤합니다. 입을 좀 헹구고 진미통닭, 진미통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이번에는 진미통닭 양념치킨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음.
진미통닭 양념치킨에는 약간 한방향이 좀 나요. 그래서 오, 되게 독특한 맛인데 이번에는 용성통닭 똑같이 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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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자, 이렇게 통닭 두 군데를 저희가 다 먹-, 먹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바삭바삭한 치킨을 좋아하고, 그리고 양념이 이제 촉촉한 그런 치킨을 두 가지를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진미통닭과 용성통닭 두 가지 통닭 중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용성통닭, 용성통닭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취향이니까요. 각자 드셔보시고 판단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용성치킨 쪽이 더 바삭바삭하고 또 촉촉했던 것 같아서 이쪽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카메라를 끄고 편하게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